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일 년도 되기 전에 돈 뽑아먹으려는 시어머니와 시누에게 질려서 이혼을 결심한 삼십 대 여성이에요. 생각해보면 그 모든 과정에서 지 역할 똑바로 못한 남편이 제일 한심한 X지만요. 남편과는 지인의 소개로 만났습니다. 기관은 다르지만 둘 다 공무원으로 일하고 있어요. 남편도 저도 구급 공무원에서 시작한지라 벌이는 비슷비슷하고요. 아시다시피 박봉이에요. 제가 공무원이란 직업을 고른 건 솔직히 직업적 사명이라던가 국가를 위해 헌신하겠다 그런 마음은 아니었어요. 결혼하고 아이를 키우면서도 유지하기에 좋은 직업 같았거든요. 사기업보다는 업무량도 덜할 것 같았고요. 남편의 경우 아버님께서 젊어서 사업을 많이 하셨어요. 잘 돼서 큰돈을 만지신 적도 있었지만 외환위기 때 쓰러지셨고 이후로 예전의 영광은 되찾지 못하셨다네요. 그러다 몇 년 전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주식 투자를 시작하셨는데 그로 인해 그나마 가지고 계시던 얼마 안 되는 재산까지 다 잃으셨답니다. 남편은 어린 시절부터 아버님의 흥망성쇠라고 해야 할까요? 그 모든 과정을 옆에서 직간접적으로 겪었기 때문에 무조건 안정적인 직장을 갖겠다고 다짐했다고요. 그래서 군대를 전역하자마자 바로 공무원 공부를 시작한 거지요. 구구절절 말이 길었지만 결국 한마디로 남편이나 저나 가늘어도 오래 버틸 수 있는 직업을 선택한 거예요. 요새는 힘들게 합격하고도 관두는 사람들이 많다는데 저희가 결혼할 때만 하더라도 공무원이란 직업이 결혼시장에서 인기가 좋았거든요. 그래서 저희 둘이 결혼한다고 했을 때 양가 어른들 모두 정말 기뻐하셨지요. 하지만 딱 한 가지 제가 친정 부모님께 말씀드리지 못한 것이 있었으니 그건 바로 시댁의 경제적 상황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시댁 사정이 여의치 않다는 걸 알게 된 건 결혼을 며칠 앞두고 이리저리 집을 구하기 위해 동분서주하던 때였어요. 처음에 결혼 허락을 받기 위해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갔던 날부터 어머님께서는 결혼할 때 저희 둘 섭섭하지 않게 해주시겠다 호언장담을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이미 남편을 통해서 오래전 아버님이 주식에 큰돈을 잃으셨다는 사실도 그래서 집안 사정이 녹록지 않다는 이야기도 들었던 상황이라 그런 어머님의 말씀을 쉽게 믿을 수 없었지요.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그래도 하나밖에 없는 아들 장가 보내려고 소위 따로 차신 주머니가 있으신가 하는 기대감도 있었답니다. 남편도 저랑 비슷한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기분도 꽤나 좋은 눈치였고요. 그러다 상견례를 하던 날 저희 부모님 앞에서도 큰 소리를 치시는 걸 보곤 그때는 확실히 해주시려나 보다 생각이 들었고 정말 감사했지요.
저희가 모아둔 돈과 친정에서 보태주시는 돈 그리고 어머님이 얼마를 해주실진 모르지만 솔직히 적어도 오천은 해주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예산을 대충 그렇게 잡고 신혼집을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결혼식을 코앞에 둔 시점에서는 신혼집으로 마음에 드는 몇 개의 매물을 두고 이리저리 비교를 하고 있었지요. 하지만 어머님께서 정확히 얼마를 언제 주시겠다 가타부타 말씀이 없으시대요. 그런데 저나 남편이나 어머님 말씀을 어찌나 믿고 있었는지 설마 하는 생각보다는 어떻게 여쭤봐야 어머님 기분을 안 상하게 할 수 있을까 그게 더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러다 정말 이제는 결정을 내려야 된다 싶어서 남편과 시댁을 찾았습니다. 참고로 시댁도 친정도 그리고 저희 집도 다 서울에 살고 있었기 때문에 왕래하는 것 자체가 어렵고 힘들진 않아요. 시댁에 도착하니 어머님 아버님 두 분 다 댁에 계셨어요. 그런데 아버님께서는 저희가 온 걸 무척 반가워하셨지만 어머님이 보여주시는 태도는 뭔가 저희를 피하시는 눈치였지요. 그때 불현듯 불길한 느낌이 왔어요. 그리고는 아니나 다를까 어머님께서 해주기로 했던 돈은 못 해줄 것 같다 하시는 겁니다. 남편이 먼저 그게 무슨 소리냐고 약간 높아진 언성으로 물으니 어머님께서 그걸 바로 꼬투리 잡듯 지적하시며 돈을 맡겨놓았느냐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희는 둘이 탄탄한 직장도 있지만 당신들은 나라에서 주는 연금으로 버티고 사는데 기어이 돈을 받아가야겠냐고, 그렇게 결혼하면 니네 마음은 편하겠냐고 저희 둘의 양심에 물어보라나요. 제 성격이 원래 좀 긍정적인 편이에요. 안 좋은 상황에서도 좋은 것만 보려고 하는 편이고, 그래서 이 와중에도 어머님한테 오천만 원만 기대해서 다행이다 그런 생각을 했지요. 그 정도면 대출을 받아도 허덕이며 갚아야 할 정도는 아니다 싶었고요. 그래서 친정 부모님께도 말씀드리지 않았어요. 결혼을 앞두고 걱정하게 하기도 싫었고 중간에서 난처해질 남편을 생각하니 그것도 마음이 안 좋았으니까요. 무엇보다 남편이 저한테 너무 미안해하니까 더 힘들게 하기가 싫었네요. 비록 약간의 애로사항이 있기는 했지만 저희는 그렇게 부부의 연을 맺었습니다. 저희 둘만 놓고 보자면 모난 구석 없는 결혼 생활을 이어나갔어요. 다툼이 아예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연애할 때는 눈치채지 못했던 것들, 가령 남편은 게임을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퇴근하고 오면 꼭 두세 시간은 게임을 하며 보냈는데 그래야 자기는 다음날 출근할 동력을 얻을 수 있다나요. 반면에 저는 게임을 좋아하지 않아요. 조용히 책을 읽는다거나 공부를 하는 편이지요. 여기서 공부라는 건 뭐 말 그대로 제가 그동안 몰랐던 것들을 배우는 일이에요. 다른 나라의 언어를 공부하기도 하고 재테크 공부 같은 거요.
몇 번의 다툼 끝에 저희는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퇴근하고 저녁 식사를 하고 나면 남편은 작은 방으로 저는 거실에서 각자 할 일을 하며 시간을 보내기 시작했지요. 오히려 그러고 나니까 사이가 좋아졌어요. 서로 충분히 스트레스를 풀었으니 예민할 이유가 없었거든요. 한편 그렇게 지내는 중 하루는 어머님께서 연락도 없이 저희 집에 찾아오셨습니다. 별로 놀랍지도 않았던 게 어머님께서는 이전에도 두 번이나 연락도 없이 오신 적이 있거든요. 하지만 그때마다 저희가 집에 없었기에 그냥 돌아가셔야 했지요. 그래서 꼭 연락 좀 하고 오시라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도 그냥 오신 걸 보곤 대단하시네 그런 생각이 다 들더라니까요. 그래도 그날은 저희가 집에 있었으니 문을 열어드렸습니다. 어머님께선 지나가다 들렸다며 집 안으로 들어오시기가 무섭게 부엌으로 향하셨어요. 그리고는 대뜸 저희 집 냉장고를 여시면서 이것 보라고 텅텅 비었다며 이러면 당신 아들은 뭘 먹고 사냐니다. 아무렴 현대사회에서 군기해야겠어요. 소리가 목 끝까지 올라왔지만 어머님이랑 싸울 것도 아니니 그 말은 삼켰고요. 대신 인터넷으로 이것저것 식재료를 시켰고 이따 새벽에 오기로 되어 있다 했습니다. 요새는 온라인 마켓도 그렇고 대형마트도 그렇고 직접 가지 않아도 다 사 먹을 수 있잖아요. 그러자 어머님께서 아무리 그래도 세상에 그런 게 어딨냐며 주부인 제가 직접 시장에 가서 보고 사야 되는 거랍니다. 남편이 먹을 건데 남이 무슨 짓을 할 줄 알고 인터넷으로 먹을 거를 사냐고요? 아무렴 침이야 뱉겠어요. 그 소리도 하고 싶었는데 제가 그냥 그렇게 시장에 다니고 할 시간이 없다고 했습니다. 퇴근하고 언제 장 봐와서 다듬고 차리고 하느냐고요. 그러자 어머님께선 대뜸 저더러 결혼했으면 살림이 먼저지 공부고 나발이고 그런 건 할 시간이 있고 장 보러 갈 시간은 없냐는 겁니다. 여자는 원래 결혼하면 남편이 일 순위, 시댁 식구들이 이 순위 그렇게 돼야 하는 법이라면서요. 당신도 여자고 딸도 있으면서 어떻게 저런 소리를 아무렇지도 않게 하시나? 신기하대요. 한편 그 와중에 제가 공부하는 건 또 어떻게 아신 건가 싶어서 남편을 쳐다봤어요. 그러자 남편이 나중에 그러더라고요. 제가 공부하는 게 대단해 보여서 신우한테 이야기를 했는데 그 이야기가 어머님한테 들어간 것 같다고. 아무튼 그래서 공부랑 장 보는 건 별거고 그러면 게임하는 어머님 아드님이 장을 보는 게 더 맞겠다 했습니다. 남편은 차를 갖고 출퇴근을 하고 저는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있었으니까요. 제가 남편더러 어머님 말씀 들었냐며 앞으로 쓸데없이 집에 와서 게임 같은 거 할 생각 하지 말고 집에 올 때 시장 들려서 장 봐오라고 했어요. 그러면 밥은 내가 차려주겠다고요. 어차피 저는 요리하는 건 좋아해서 밥은 늘 제가 했고 뒷정리는 남편이 했는데 남편 일거리만 늘어난 거예요.
그러자 어머님 얼굴이 진짜 금방이라도 터질 듯 빨개져서는 어이가 없다며 저더러 내가 너한테 하랬지 네 남편 시키랬냐고 목소리를 높이시대요. 그래서 저도 남편 입으로 들어갈 건데 자기가 보고 사는 게 제일 마음 편하지 않겠냐고 했습니다. 제가 무슨 짓을 할지 모르잖아요라고 어머님이 하신 말씀대로 돌려드리니 더는 아무 말씀도 못 하시대요. 어머님이 씩씩대며 돌아가셨고 저라고 마음이 편하기만 한 건 아니었습니다. 착한 며느리 소리 듣기는 글렀구나 싶었는데 그게 뭐라고 저도 사실 착한 며느리, 좋은 며느리가 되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첫 단추부터 잘못 끼운 셈이니 그래도 할 말은 해서인지 한편으론 후련하기도 하대요. 이후로 어머님과는 적당한 거리감이 생겼고 저는 그게 좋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신우가 이 꼴을 못 보더라고요. 신우는 남편보다 네 살이 많았고 결혼도 했는데 신우 남편하고 사이는 안 좋은 눈치였어요. 남의 부부 속사정이야 제가 알 수도 없고 관심도 없지만 남편 말로는 두 사람이 상극이랍니다. 그래도 왜인지 이혼은 안 하고 산다나요. 아무튼 그런 신우가 자기가 무슨 어머님의 대변인, 변호사라도 된다 싶었나 봐요. 신우는 걸핏하면 저에게 전화를 해서 자기 어머니, 그러니까 어머님이 얼마나 마음이 여리고 고운 심성의 소유자인지, 그리고 아들인 남편을 얼마나 끔찍히 아끼셨는지 고생을 많이 하셨다며, 그러다 한 번은 자기는 자기 어머니만 생각하면 눈물이 난다고 훌쩍이길래 저도 저희 친정어머니 생각하면 죄송하고 감사하고 그렇다고 솔직히 딸들은 다 그렇지 않냐고 쏘아붙여버렸습니다. 유난도 적당히 해야지. 무슨 신파극 찍는 것도 아니고 그날따라 못 들어주겠더라고요. 한편 시간이 흘러 저희가 결혼한 지 팔 개월쯤 되었을 때였어요. 어머님 아버님 결혼기념일이 다가오고 있었지요. 용돈으로 한 백만 원 드릴 생각이었습니다. 친정 부모님도 얼마 전 결혼기념일로 여행을 다녀오셨는데 백만 원 드렸거든요. 그마저도 안 받겠다 하시는 걸 제가 꼭 받으셔야 한다며 드렸네요. 그런데 어머님 아버님은 친정 부모님하고 다르시더라고요. 특히 어머님께서는 당신이 먼저 오백만 원을 달라고 하시는 겁니다. 어머님의 태도도 태도지만 액수에 깜짝 놀랐어요. 오백이면 저희 둘 중 한 사람 월급을 넘는 금액이니까요. 제가 그렇게 큰 돈이 왜 필요하시냐 하니까 니네 부모도 얼마 전에 여행 다녀오지 않았냐며 당신들도 여행 가려고 한답니다. 이 이야기는 또 어떻게 아셨나 궁금했지만 일단은 저희 부모님은 당신들 돈으로 가시는데 제가 용돈을 드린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랬더니 어머님께서 대번에 안색을 바꾸시며 그러니까 지금 제 말이 돈도 없으면서 무슨 여행을 가냐 이거냐입니다. 그러면서 호통을 치시는데 너무 황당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잔말 말고 오백만 원을 당신 계좌로 보내랍니다. 안 보내면 가만 안 둘 거래요. 그러고는 일방적으로 전화를 끊으셨는데 기가 차더라니까요.
남편에게 이게 말이 되느냐고 퍼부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기껏 한다는 소리가 올해 오백만 원 해드리고 이후로 미래 용돈에서 까면 되는 거 아니네요. 예를 들어 내년에 백만 원 드릴 거에서 팔십만 원만 드리고 그런 식으로 이십만 원씩 까면 괜찮지 않겠냐고요. 제가 그 액수는 다 누가 정하는 거냐고 물었습니다. 누가 내년에 어머님 아버님 백만 원씩 드린다고 했냐고, 그러면서 어디다 돈을 쌓아놓고 사냐고요. 그리고 이때부터는 내가 결혼하면서 어머님 말 바꾸신 걸로 당신한테 뭐라고 한 적이 있냐, 내가 뭐 제대로 된 거 하나 받은 게 있냐, 지금 누구 덕분에 대출 갚느라 고생인 줄 알긴 하냐, 오백만 원이 네 집 개이름이라도 되냐. 정말 따다다다 쏘아붙였네요. 그제서야 남편도 한 발 물러나긴 했는데 그 분을 삭힐 수가 없더라니까요. 하지만 상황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어머님이 그렇게 일방적으로 전화를 끊으셨고 남편도 어머님 아버님께 오백만 원은 못 해드린다는 제 의사를 확실히 전달했다 했기에 더는 신경 쓰지 않고 있었어요. 당연히 제가 먼저 어머님께 연락을 드린다거나 그런 일도 없었지요. 그랬는데 갑자기 아무 상관도 없는 신우가 나타난 겁니다. 제가 일하는 시청 앞으로 온 신우가 얘기 좀 하자며 저를 카페로 이끌더군요. 이번엔 또 무슨 신파를 찍으려고 동시에 카페에 아는 사람이라도 있을까봐 신경이 날카롭게 섰지만 일단은 한번 들어는 보자 싶어 순순히 신우를 따라갔습니다. 신우가 한다는 말이 저는 결혼 생활이라는 걸 며느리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몰라도 한참 모른답니다. 그러면서 자기 어머니가 정말 오백만 원을 욕심냈겠냐는 거예요. 돈이 문제가 아니라 저희 정성을 보려고 어머님이 저를 테스트하신 거랍니다. 여기서부터 너무 황당해서 말 그대로 이게 무슨 개소린가 싶더라고요. 그런데 신우가 계속해서 한다는 말이 퇴근하고 집에 오면 공부하고 그러지 않냐며 그 시간에 어디 마트라도 가래요. 식당이라도 가서 단기 아르바이트 같은 거 하면 솔직히 오백만 원 금방 번답니다. 그런 노력을 하면 오백만 원이 아니라 삼백만 원만 드려도 어머님 아버님이 절 최고의 며느리라고 추켜 세워주실 분들이래요. 어이가 없어서 그럼 남편더러 배달이라도 시켜야겠다고 받아쳤어요. 그랬더니 아니, 자기 말을 어디로 들은 거냐며 며느리인 제가 벌어와야 되는 거랍니다. 시부모님을 향한 제 효심을 보고 싶으신 거래요. 말 같지도 않아서 아니 효도를 받아도 어머님 배 아파 낳은 자식인 형님이나 저희 남편한테 먼저 받으셔야지 왜 나한테 그러느냐 했어요. 그러면서 어머님 아버님 자식들 다 눈뜨고 버젓이 살아있는데 왜 저더러 고생을 대신하길 바라시는지 모르겠다. 저희 친정 부모님은 하나라도 더 해주고 싶어 하시는데 어머님 아버님은 특이하시다고 그랬지요. 그랬더니 신우가 갑자기 네가 그렇게 잘났냐, 니네 부모가 그렇게 돈이 많냐 하면서 불같이 화를 내더라니까요. 그런 신우를 보고 있으니 저도 너무 화가 나서 신우한테 더는 할 말이 없다고 쪽팔린 줄 알라고 한마디 남기고 먼저 자리를 떴네요.
집에 오니 남편이 거실에 있었는데 표정이 밝지가 않더라고요. 그새 신우가 일렀구나 싶었지만 표정이 왜 그러냐 하고 묻지도 않았어요. 그랬더니 입이 근질거렸는지 남편이 먼저 오늘 자기 누나 만났냐고 묻대요. 그래서 만났는데 헛소리를 하더라고. 나한테 투잡 뛰어서 어머님 여행비를 벌어오랬다니까 그런 말이라도 알겠다고 하지 그랬냐고요. 순간 저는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그러면서 남편이 한다는 말이 저번에부터 어머님하고도 그렇고 왜 윗사람들이 말만 하면 무조건 싫다 못한다 그러냐나요? 그래서 그러면 당신은 지금 어머님이나 신우가 나한테 말이 되는 걸 할 수 있는 걸 시킨다고 생각하는 거냐고 따졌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한다는 소리가 현명한 여자는 이해심이 넓대요. 이렇게 집안에 큰 소리 날 일이 없게 한다나요? 결국 그날 저희는 이혼 소리가 오갈 만큼 크게 다투고 말았지요. 그리고 그날 다툼으로 저는 생각지도 못한 남편의 속내를 알게 되었습니다. 남편 역시 어머님과 마찬가지로 제가 책을 읽고 공부를 하며 제 시간을 갖는 게 마음에 들지 않았던 모양이 되어 다른 집 여자들은 남편이 퇴근하고 오면 저녁 차려주고 남편 쉬는 동안 집안일도 대신 한다는데 저는 유별난 것 같답니다. 자기가 마음 편히 쉴 수가 없대요. 그래서 남편더러 기억상실이라도 걸렸냐고 우리 맞벌인 거 까먹었냐고 그러면 나도 공무원 때려치게 당신도 다른 남자들처럼 한 달에 천만 원씩 벌어오라고 했습니다. 그러다 냉전 상태로 들어갔어요. 어머님 아버님 결혼기념일은 다가오지 아마 남편 똥줄이 타긴 했을 거예요. 하지만 다 자업자득이다. 이제 그나마 백만 원 드리려던 것도 괘씸해서 한 푼도 안 드리기로 마음먹었지요. 그리고 뭐 남편도 자기 비상금 정도는 있을 거란 생각도 있었고요. 참고로 저희가 결혼할 때 제가 해온 돈이 더 많아서 경제권을 제가 갖고 있었어요. 그러다 정말 결혼기념일까지 삼 일을 앞두고 남편이 먼저 말을 걸더라고요. 아버님이 어디서 무슨 말씀을 듣고 오셨는지 비행기는 죽어도 안 탄다고 하셨답니다. 당사자가 비행기를 안 탄다 하니 당연히 해외여행은 없던 일이 되었지요. 그리고 그 대화를 계기로 남편이 조금씩 제 눈치를 보면서 저랑 대화를 시도하더라고요. 여전히 그날의 대화를 생각하면 화가 치밀었지만 안 보고 살 것도 아니고 어쩌겠나 싶은 마음으로 저도 마음을 좀 풀려고 노력을 했지요. 그리고 결혼기념일 당일이었습니다. 고기나 실컷 먹자는 아버님의 말씀에 어머님 아버님, 저희 부부 그리고 신우까지 모였네요. 그런데 그 자리에서 신우가 저희랑 상의도 없이 어머님 아버님더러 결혼기념일 여행을 못 가게 되었으니 티비랑 프리미엄 안마의자를 사드리겠다 하는 거예요. 저희랑 같이 돈을 모아서요. 황당해서 제가 신우더러 잠깐 이야기 좀 하자 했습니다. 그랬더니 신우가 자기가 벌써 다 알아봤는데 다 합쳐서 한 칠백만 원이면 된다고 신우, 저, 그리고 저희 남편 이렇게 셋이 돈을 모아서 사자대요.
자기가 한 이백오십 낼 테니까 저희더러 사백오십 내라면서 그래도 해외여행보다 싸게 먹히지 않냐고요. 그래서 그렇게 계산하면 왜 셋이냐, 언니 남편도 있으니 넷으로 해라. 그렇게 말하고는 아니 그게 아니지 싶어서 아니 안 산다고, 그럴 돈이 없다는데 진짜 왜 이러냐고 제가 화를 냈어요. 그랬더니 저더러 그까짓 푼돈 가지고 왜 자꾸 일을 키우냐입니다. 그때부턴 진짜 쪽팔리고 뭐고 할 거 없이 고깃집 복도에서 신우랑 저랑 언성이 높아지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어머님이 뛰어나와서는 당연히 신우 편을 드셨지요. 저더러 돈밖에 모른다면서 아주 그냥 가족을 위해서 일어난 푼 쓸 생각이 없다나요. 그러자 남편이 저를 잡아 끌고 나갔습니다. 제가 뭐라고 말 한마디 해보기도 전에 자기가 그렇다고 제 편을 들어준 것도 아니고 말 그대로 저를 끌고 나가더라고요. 제가 남편더러 이게 다 무슨 일이냐고, 당신 가족들 왜 우리한테 돈을 뜯어가지 못해 안달이냐고 제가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저도 잘한 게 없답니다. 왜 그렇게 인색하게 구냐고 그래요. 어머님 아버님 결혼기념일이 매달 있는 것도 아니고 일 년에 한 번 그까짓 오백만 원 드리는 게 그렇게 어렵나고요. 저도 결국 가진 거라곤 그거 두 쪽밖에 없으면서 왜 당신 가족들은 이렇게 주제 파악도 못하냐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더는 말할 것도 없다고 이혼하자고 했어요. 노후 준비도 안 되어 있는 시부모님도 부담스럽고 저렇게 앞뒤 생각 없이 내질러대는 신우도 밥마시고 무엇보다 당신이 못 믿어 못 살겠다 했지요. 당장 오늘 밤이라도 짐 챙겨서 시댁으로 가라고 했어요. 장가 올 때 가져온 돈은 내가 계산해서 보내줄 테니까 가라고 했네요. 참고로 어머님 아버님이 곧 정리하신다고 약속하긴 하셨지만 남편 앞으로 받아놓은 대출이 있어서 혼인신고는 안 하고 있었어요. 정말이지 신의 한 수였다니까요. 아무튼 제가 세계 나가니 남편은 저번처럼 다시 한번 한 발 물러서긴 했지만 더는 못 참아주겠더군요. 그래서 이런저런 실랑이가 오갔지만 결국 헤어졌습니다. 그런데 어, 어머님은 끝까지 돈 오백이 뭐라고 이혼을 하느냐고 저더러 후회할 짓 하지 말랍니다. 그 돈 이제 더러워서 줘도 안 받는다 하시는데 저희 어머님 분명히 또 달라고 하실 분이거든요. 그리고 그 망할 시누이만 생각하면 그 ex랑 가족이랍시고 얽혀 사느니 이꼴저꼴 안 보고 사는 게 낫다 싶어서 뒤도 안 돌아보고 헤어지는 걸로 마음먹을 수 있었네요. 남편과 완전히 정리가 되고 나서야 친정에도 그간 있었던 일을 알렸습니다. 저희 부모님께는 정말 제가 큰 불효를 했지요. 너무 속상해 하셨거든요.
아, 남편에게선 연락 계속 와요. 하는 말이야 뻔하지요. 자기가 생각이 짧았다. 미안하다. 한 번만 더 기회를 주면 영원히 제 편이 되어주겠다. 됐다고 했어요. 나 자신은 내가 지킬 거라고, 당신은 이제 필요 없다고요. 그리고 저는 이후로 공무원 일을 하면서 틈틈이 전문직 공부를 시작했어요. 아직 일 차만 합격한 상황이라 뭐라고 말씀드릴 순 없지만 잘 될 것 같은 기분이에요. 당분간은 더 나은 삶을 목표로 그것만 바라보며 정진하려고 합니다.